보여줘 보여줘 보여줘.
아이 존나 웃기네.
이런 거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moke 있어요? 일단 내가 들고 갈 거. 신라면이랑 참깨라면이랑 사천 짜파게티랑 팔도 비빔면이랑 밥은 들고 갈지 안 들고 갈지 생각 중. 아니 제가 근데 햇반을 잘 안 좋아하거든요? 아니 햇반 먹기 개 힘들어 거기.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라면으로 때우려고 함. 김치 없어요. 김치 그거 씨부레 그 캐리어에서 터지면은 그냥 와 사이아크. 아 냄새. 야, 난 캐리 그냥 바로 버려. 그냥. 그냥 바로 김치 국물 에디션 되는 거야. 불닭볶음면 저 안 좋아해. 매워서. 아 불닭볶음면 그냥 먹으면은 그냥 바로 이제 그냥 아우 너무 매워. 저거 왜 먹는 건지 모르겠어. 매운 거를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하는데 스트레스 다 받던데 나는. 아이 좀, 야 이 정도는 좀 봐줘라 좀. 하 맛. 아, 이 정도 봐줄만 하잖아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이거였다. 난 이걸 원했어 지금.
뭐 할래?
뭔데 뭐 나왔는데 보자. KO? 뭐 하실? 님들 우리 본캐 하실?
나 레이나 하고 싶은데.
뺑 좀 가죠? 아, 제 책상 깨끗하죠.
하이요.
밀키스캔 2개, 여권 1개, 지갑 1개, 라이터 1개, 키캣 2개, 액상 1개, 마이쮸 1개, 양호. 사진을 왜 찍어요? 아, 못 믿나? 풀템 살게요. 대회할게요 그냥. 아야 씨, 아까 그 청소 게임 하면 안 되겠다 이거. 감도 씨. 이건 못 참지.
레이나는 해야 돼.
아니 근데 이게 왜 계속 안 보였다 안 보였다 아니야 얘는?
재장전 중.
혹시 오른쪽 밑에 로고 없어지면 저 수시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님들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일단 랭겜 특 진탕에 롱 까고 안 먹어도 돼.
재장전 중.
사라졌다고? 뒤진다.
A에서 적 발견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것 같은데.
뒤치기.
아니, 롱 진탕 왜 안 갔어?
아 일로 안 가도 돼.
안 가다가 지금 죽었잖아.
자, 얘 갈까요? 저 궁씀 뒤치기 트랩 좀 보내가시마스. 진탕 씨발 뽕빵 삐용.
눈을 가려.
뭐 있는데요? 궁습니다. 비켜 비켜 안돼 안돼 안돼! 야 임마!
아이고.
텔탄 어디?
정말 뺑 미쳤다.
smoke 뭐니 이거?
아, 나 aim이 왜 이리 이상하지?
헤븐.
어? 일로 오퍼네?
헤븐의 시티. 아, 짜증나, 씨.
가림.
아, 0kill 개새.
아, 나 미치겠다.
사이팅 사이팅. Nice last heaven? Heaven 낙하 heaven 낙 nice.
Nice.
메이코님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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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잘해.
뭐 해드릴까? 여기 뭐 진탕 하면 해드려? 어떻게 줘?
진탕이다. 근데 거기 안 갈 거임.
죽어라 못 먹고 그냥.
나 탐체까지 했잖아. 아, 나 진짜.
억까야? 이게 C가 답이.
C에서 적 발견.
진탕감.
이죠.
백사백감 깠어. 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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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. 아씨, 억까지 마세요, 억까지 마세요. 세 명, 세 명. 아, 빠져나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. 세 명이에요. 기다려, 기다려. 가려줘! 빨리 안 돼! 가리고 죽어! 아, 고마워요, 오맨님. 아! 제발! 집에 있다.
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쟤는 뭐 또 저기 있니? 어. 아, 너무 불쌍한데?
내가 봤을 때 A가 쉬워.
헤, 맹관!
A가 쉬워.
맹관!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돈이 좀 남는데 쓸 사람?
잘못된 거야, 잘못된 거.
돈이 좀 남는데.
Garage 공 쓸까? Garage 뺑 까고 먹을까?
B 덧이야.
오른쪽에 둘 있다. 그럴까?
야봐, 야봐.
까봐.
Garage 가리고 갈까요? 이렇게 가리고 갈까요?
가보지?
가려주실?
갈아줄게 저기.
뺑 깐다.
시야를 훔치게.
락스타를 까줄게.
공숭, 공숭, 공숭.
거의.
연막 안에 조심.
재장전.
레이나.
Garage로 왔어. 챔버 오퍼야, 오퍼. Garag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피. 어디다 비벼, 이씨.
먹어봐. 싸?
뺑까, 뺑까, 뺑까.
가자!
안 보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Garage 둘.
갈아체인다.
Garage 오퍼.
뺑깔게.
Garage 오퍼.
진단감, 진단감. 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맹관! 맹관! 우! 킬세탁, 씨.
뒤졌다. 씨발, 다 뒤졌다.
<laughs>
못 말려.
개피, 개피, 어우씨. 자, 죽여, 죽여, 죽여.
하나 더. 아, 선생님!
기수들.
야, 하나 셋째다! 2, 열, 산!
뱀새.
그냥 째버려, 나는.
바라지 조심해요.
밑 들어온 거 모름.
네.
어디 어디 체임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리프야. 무조건 시야. 바로 진탕 까줘.
Garage 없고 B 없음 저.
바로 진탕 까줘.
가라지 않아.
어디?
그냥 여기.
이쪽이야. 시야를
총을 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온다.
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
아니 존나 웃기네.
그런 거 같아.
아니 개 <laughs> 몰라요 님들. 자 기다려봐요.
오.
자 사이드 진탕 까고 언더뱅 언더뱅 깠어.
언덕에.
뒤에 미안해.
없어, 없어, 없어.
쏘다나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모크 있어요? 오씨.
이거야. 나이스.
갈아지게 몰라요.
아, 롱 하나.
가라지 아, 가라지 연막. 아니,
아, 이거 이겨주면 진짜 게임.
아 이거 줄게 기다려봐.
아, 제발.
알았어.
연막 하나.
30초 남았습니다.
시아나? 시아나?
뺑까드림 뺑까드림.
사이. 사이라고.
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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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개피기.
아니, 그니까 오면 몰라?
빠졌어, 세리프.
오면 모르고 지금.
둘. 실용적 둘 실용적 둘 실용 둘 실용 둘.
가는 중.
10초 남았습니다.
둘 알았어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이겨졌다.
끝났다.
망나다.
11대 13.
11대 13이면 지는 건데.
체임버 화이팅. 에이 에이.
저기요.
응? 없네?
에 빼가 빼가 빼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망상, 망상,
제 블랜드 맞았다.
라라.
망상 맞다.
사이트 사이트.
공쳐, 공쳐, 공쳐. 나이스.
Nice.
Garage, garage. 오포, 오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살려줘! 빵 빵 빵.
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
Nice, nice, nice.
마콜님 죽으시면 안 돼요.
아, 대사운드, 대사운드.
체임버 개꿀 뭐야? 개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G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요.
수비팀 승리.